자, 맞아요. 점근선의 방정식 y는 0. 점근선이 뭔지 알죠? 점점 다가가는 직선, 점근선. 자, 저런 그래프를 갖는다라고 한다면은 y는 0, 즉 x축이 점근선 되는 거야. 띵띵. Y는 0 맞네요. 자, 4번 x축과 한 점에서 만나니? 오, 미쳤어요. 그죠? y축과 한 점에서 만나니 x축과 한 점 만나지 않아. 따라서 땡. 뭐 정의역 x값의 범위는 실수 전체 범위이고 치역 y값의 범위는 양의 실수 전체 맞네요. 유형 2번. 겁나 쉽군. 하하하. 자, 3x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어디 어디를 지난대 a값 구해보재. 그치. 너네 무시하는 문제지 진짜. 우리 아이들 얼마나 잘하는데. 자, 이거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바뀌니? Y는 3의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런 함수로 바뀌겠지, 그지? 얘가 어딜 지나? 2, a 지난다는 얘기는 x에다가 2 대입하면 y값이 a 된다 이 얘기잖아? A값 구할 수 있어. 다음 유형 3번도 헌 이지 매우 쉬워. 유형 3번. 은지양 식 세워봐. Y는 2x제곱 주어졌는데 지금 조건 p 곱하기 q가 16이라고 주어졌어. A 플러스 b의 값 구하래. 먼저 x에다 a 대입하면 y값이 얼마? 따라서 2에 x에다 a 대입했더니 p, 또 b 대입했더니 q. 그럼 이 식, 두 식을 더해야 돼, 빼야 돼, 곱해야 돼, 나눠야 돼? 당근? 곱해야겠지? 그러면은 2에 a 곱하기 2에 b 제곱이 p 곱하기 q인데 얘가 16, 2에 4제곱 되더라. 따라서 a 더하기 b는 4 되는 거예요. 유형 4번. 대소를 비교하시오. 이번엔 수빈양. A를 3의 거듭제곱으로 한번 표현해 보세요. 3루트 3은 3의 몇 제곱? 2분의 3제곱. 잘했어. 자, B는 뭐니? 뭐 이상한 게 있는데 걔를 3의 몇 제곱? 4분의 3제곱. 바로바로 되시죠? 그죠? 자, C는 3의 3분의 4제곱. 잘했어요. 완벽해요. 자, 그랬더니 어때? 밑이 얼마인? 3인. 같은 상태가 됐지, 그지? 밑이 같다라고 한다면은 요게 크겠어? 요게 크겠어? 요게 크겠어? 우리가 지수함수 그래프를 알고 있는데 밑이 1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뭐라고 했어? 증가함수라고 했잖아. Y는 3의 x제곱. 그때 x좌표가 2분의 3일 때가 클지, 4분의 3일 때가 클지, 3분의 4일 때가 클지. 4분의 3.
3분의 4, 뭐 2분의 3 있을 거야. 응? 어떤 y좌표가 제일 크겠어? 2분의 3일 때가 제일 크고 그 다음이 중간, 그 다음 4분의 3일 때가 제일 작겠지 뭐. 그래서 대소관계 비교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프 이용해서. 좋아, 이제 다가가고 있어. 5번까지는 쉬워요. 최대값, 최소값 구하래. 유형 5번. 비니비니 원빈. 자, 0부터 x가 a까지 주어진 함수에서 fx는 지수함수네. 지수에 x가 달려있으니까 2에 2x-1 플러스 b의 최대값은 34, 최소값은 2분의 5라고 주어진 상황. 자, 문제 풀어보자. 원빈군, 이 fx는 증가함수일까요? 감소함수일까요? 증가함수. 뭘 보고 알았어요? 요거 보고 알았어요. 자, 그럼 다시 물어볼게요. 어떤 놈이 있는데 잘 들어. 2에 1-2x 플러스 b라고 치자. 자, 이거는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알고 있어요, 다들? 밑에 것만 보면은 2라서 증가함수처럼 보이지만 x 앞에 뭐가 붙어있어? 마이너스 붙어있잖아, 그지? 그 마이너스는 어떻게 바꿔줘야 돼? 역수로 안에다 곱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역수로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2분의 1 따위가 되면서 1보다 작으니까 감소함수가 될 수 있어. 그래서 무조건 여기 밑수만 보지 말고 이 밑수도 보고 x 앞에 계수, 양수인지 음수도 꼭 확인해 줘야 돼요. 증가 감소 판단할 때. 알겠어? 따라서 증가함수다. 그럼 너는 최대값부터 이용할래? 최소값부터 이용할래? 최소값부터 이용해야겠지. 왜? X의 범위가 0부터 a까지, a는 몰라. 0은 알잖아. 증가함수라고 했으니까 x가 작을 때 y값도 작고 x가 커질 때 y값도 커지겠지, 그지? 따라서 x가 0일 때 f0이 최소값 될 거예요. 0 대입했더니 2의 마이너스 1제곱 플러스 b가 최소값 2분의 5 된다는 얘기야. 따라서 b의 값은 2 나오시고 f 그러면 a가 최대값 34가 나온다. 응? B 구했으니까 대입해서 풀면 되겠어. 자, 이제부터 천천히 해도 돼요. 자, 유형 6번. 유형 6번. 범위가 주어졌어? 마이너스 2부터 x가 1 사이에 있을 때.
밑이 5인 지수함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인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의 최대값 최소값 구해보자. 하영구, 하영양 물어볼게요. 자, 이거 밑이 5니까 일단 증가함수인 지수함수라고 판단할 수 있어, 그지? 근데 여기 있는 놈이 그냥 x가 아니라 막 x에 관한 2차식으로 돼 있잖아.
네.
오케이? 그럼 이거 보기 싫으니까 어떻게 하자? 치환하자, 치환. 본격적인 치환을 시작할 거야. 치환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돼. 어떤 문자를 다른 문자로 바꿨을 때는 조심하자고. 뭐를? 그치. 바뀌는 정역, 변역을 조심해야 돼. 범위 한마디로. 바뀌는 정역, 변역. 범위 조심, 범위. T의 범위가 핵심이야. 그러면은 범위 찾기 위해서, 범인? <laughs> 범위 찾기 위해서 x가 마이너스 2부터 1 사이일 때 요 2차 함수의 범위를 찾아보자. 한 문자에 관한 2차식 최대값 최소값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했니? 완전 제곱식 만들었지, 그지? 자, 뭐 t의 범위 찾고 싶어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완전 제곱식 마이너스로 묶었더니 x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1 플러스 1 플러스 1 되네요, 그죠? 자, 이렇게 2차 함수 형태로 만들었으면 확인. 자, 이 범위 안에 꼭지점 x좌표 들어가 있습니까?
네.
들어가 있어요. 그럼 얘는 최고차가 음수인 2차 함수야. 최대값 가져? 최소값 가져?
대각.
최대값 같겠지, 그지? 그래서 t의 최대값은 1 되겠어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 1. 그럼 t의 최소값은 주어진 x의 범위 마이너스 2부터 1까지라고 한다면 x가 얼마일 때 최소값 될까?
마이너스 아 1. 1.
1이지. 마이너스 1이 이놈에 가까워? 이놈에 가까워? 얘 가깝잖아, 마이너스 1이, 그지? 그래죠? 꼭지점 x좌표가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2면 여기가 정도 1 되겠지, 그지? 어? 꼭지점에서 먼 x좌표에서 뭐 최대값이면 최소값, 최소값이면 최대값, 반대의 값이 나온다고. 이해돼? 어. 따라서 x가 얼마일 때? 1일 때 최소값 같겠다. 1 대입했더니 얼마야? 최소값 마이너스 3 나온다. T의 범위가 구해진 거야, 이러면. T의 범위는 빼기 3부터 1까지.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싸그리 x는 잊어도 돼, 그냥. X가 뭐임? 나 왜? 난 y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고 싶거든. Y는 5의 t제곱 이거잖아, 그지? X 있어 여기? 잊어버려. T의 범위 찾았으면 끝이야. 알겠니? Y의 최대값 최소값 구할 때는 y만 관심 있다라고 한다면 x는 필요 없어. 만약에 x가 얼마일 때 뭐 y의 최대값 얼마 이렇게 물어보면은 물론 x값 구해야지. 하지만 그냥 최대값 최소값 y에 대해서 구할 때는 필요 없다. 자, 하역량 얘는 증가함수, 감소함수? 증가함수. 그래서 최대값, y의 최대값은 t가 1일 때 그냥 5 되는 것이고 y의 최소값 제일 작을 때 마이너스 3, 5에 빼기 3제곱, 즉 125분의 1 이렇게 찾으면 돼요. 알겠니? 유형 7번. 자, 누가 소리 냈어? 준호 이씨.
좋다고요.
좋다고 그거에. 좋은 느낌 살려서 같이 해보자. 자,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1까지 있는 함수 y는 9의 마이너스 x제곱 빼기 2배 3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 있어요. 자, 여기 이제 나 치환할 거야. 3의 마이너스 x, 9의 마이너스 x 이런 놈들을 치환할 거야. 아하. 근데 여기 플러스 1제곱 같은 거 있으면 마음에 안 들어. 어떻게 해줘?
3 곱하는 걸로 빼요.
그치? 3의 1제곱 곱하는 걸로 빼자고, 그지? 그럼 이거 플러스 1 사라지면서 이거 6 되겠네, 그지? 아하. 다음 3의 마이너스 x제곱을 나는 이제 t라고 둘 거야. 그럼 9의 마이너스 x제곱 뭐가 돼, 이게?
제곱.
T제곱 되겠지 뭐. 아주 간단한 치환이야. 하지만 조심해야 될 게 있었지. 어떤 문자를 다른 문자로 표현할 때는 바뀌는 정의역 변역에 주의하자. t값의 범위가 가장 핵심이라고. 그랬더니 얘는 3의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증가함수예요, 감소함수예요? 감소함수지. 3분의 1 x제곱이니까, 그지? 그러면은 x가 가장 작을 때 t값은 가장 클 것이고 x가 가장 클 때 t값은 가장 작겠네, 그지? 그래서 빼기 집어넣었더니 9보다는 작거나 같고 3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가 구해진다. 이게 핵심이다. 띵. 나머진 이제 쿨하게 가시면 돼요. 더 이상 x는 필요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Y는 t 제곱 마이너스 6t 빼기 1. 그러면 t 빼기 3의 제곱 마이너스 10. T의 범위 3부터 9까지니까 3 들어가네. 따라서 y의 최소값은 t가 3일 때 빼기 10. Y의 최대값은 t가 9일 때 26. 구하시면 끝이에요. 라스트. 정확하게 시간 맞췄죠? 유형 8번.
이거 분석. 2가 최소일 때 얘는 최대고, 아니 이거일 때 얘가 최대고 이게.
떠러링. 이거는 특이한 치환 형태, 특이 치환. 아마 웬만한 사람들 기억날 거야. 응? 응.
이런 거 어떻게 했었는지 기억날 거야. 우리가 블루북 할 때 열심히 했었거든. Y는 4의 x, 4의 마이너스 x, 삐로링 2의 2x, 2의 마이너스 x 플러스 7의 최소값, y의 최소값 구하세요. 이런 문제야. 자, 오늘 재원군은 퍼펙트 하니까 찬우군 준비됐나, 찬우군? 자, 찬우군 대답을 해주셔야지 수업이 끝날 수 있어요. 여기서 2x제곱을 만약에 t라고 놔보자. 그럼 얘는 뭐야? t분의 1이지? T제곱, t제곱분의 1이지. 어때? 분수 막 나오고 식이 짜증나죠? 그죠? 따라서 그렇게 치환하지 말고 이거 전체를 특이하게 t라고 해보자 이거야. 그럼 2x제곱하고 2의 마이너스 x제곱 제곱한 게 4x, 4의 마이너스 x잖아. 그지?
네.
아하. 그럼 이놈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T제곱
제곱해버리시면 4의 x 플러스 2 플러스 4의 마이너스 x가 t 제곱이네. 이거 양변 제곱한 거야. 따라서 4x, 4의 마이너스 x제곱 이거 이항시켜서 그냥 t제곱 마이너스 2 따위가 되네요. 그죠? 자, 찬우야. 지금 나는 아주 중요한 걸 빼먹었어. 뭘 빼먹었니? 범위. 여기 x의 범위가 딱히 안 주어졌는데요? 괜찮아. 너네가 옛날에 배운 게 있걸랑. 자, 2x제곱 지수 형태니까 0보다 커. 2의 마이너스 x도 지수 형태니까 0보다 커. 근데 얘네들은 특수한 관계, 어떤 관계?
역수.
내가 좋아하는 역수관계. 역수관계라는 건 곱해서 일정하다는 얘기야. 양수 조건 있는데 곱이 일정해. 그럼 너네 절대부등식 기억나? 산술기하 평균이 기억나지, 그지? 그래서 2의 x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는 크거나 같아요. 2배 루트 곱하면 1. 즉 t값의 범위가 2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숨어있는 범위가 있다고. 이게 조심해야 돼. t는 2 이상. 자, 그 다음에 그냥 이차함수 형태로 풀으시면 돼요. y는 t제곱 마이너스 2 빼기 2t 플러스 7.
빼기 t
한 문자에 관한 2차식이니까 완전 제곱식 이용하면 플러스 랄랄랄랄라 4 해서 t가 1일 때 최소값 갖는가?
4 이래요.
로! 왜?
2보다 크니까.
그래! 맞아요. 라! T, 아, 범위 하나 안 나와.
어허.
이게 조심해야 돼요. 어? 그래서 t가 얼마일 때? 2일 때 y의 최소값이 0000005래요.
네. 최소값 5.
여기까지. 숙제 얘기했죠 아까? 어디까지 풀어보시는지 알 거야. 꼭 풀어보시고 다음 시간 조금 천천히 나갈게요.
아.
왜 답안지 다
아, 답안지! 자, 저기 가방 싸가지고 복사실 앞으로 오실래요?
오.
Power off.